제가 존경하는 팀 켈러 목사님은 탐욕에 대해서, 인간의 탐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부분을 제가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랫동안 저는 목사로서 사람들이 자신의 죄에 대해서 상담하기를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자신의 모든 죄를 저에게 털어놓고 상담을 했습니다. 그분들이 말하는 죄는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분노, 쓴뿌리, 음란, 교만, 뭐 거의 모든 죄에 대해서 고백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탐욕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너무 물질 중심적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놀라운 것은 상담하시는 분들이 자기 자신이 탐욕적이라는 그 가능성 자체조차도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팀 켈러 목사는 그게 놀랐다고 얘기합니다. 나는 절대 탐욕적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나는 아니야. 난, 많은 분들이 자신은 탐욕적이지 않, 않는다고 말한다면 주변을 돌아보면 나보다 훨씬 돈을 낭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진짜로 탐욕적인 누군가가, 누군가를 생각하게 되고 그거에 비하면 나는 정말 탐욕적이지 않지, 나 정도만 되면 준수하지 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인들마저도 자기 자신이 얼마나 탐욕적이고 돈을 좋아하고 사랑하는지 그 가능성 자체를 아예 생각하지 않고 다른 문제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말 나쁜 징조입니다. 이토록 탐욕은 굉장히 가려져 있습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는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평생 어둠 속에 그 속에서 먹는다. 그래서 그 사람이 탐욕에 있는지 없는지를 전도서는 이렇게 진단하라고 얘기합니다. 당신이 탐욕이 있는지 없는지를 발견을 못한다는 것은 어두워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 내면이. 그런데 그 증상은 있다는 거예요. 첫째, 먹고 지내면서 온갖 울분이 나올 때, 고생과 질병에 시달리면서 스트레스, 정신적인 스트레스, 막 몸에 대한 스트레스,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분노가 많고 울분이 많고 슬픔이 많고 아픔이 많고 괴로움이 많다. 이렇다면 그 사람은 어둠 속에 있고 그 마음이 혹시 탐욕적이지 않을까라고 성경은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탐욕은 눈에 대한 문제다. 눈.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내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래서 이 눈과 어두움, 눈이 어두우면 내 속도 어둡다. 근데 보물이란 뜻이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보물의 헬라적 원어의 뜻은 바로 눈동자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 이 눈동자, 이 눈동자가 보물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우리 눈동자가 보는 곳이 보물이에요. 가장 인간이 탐욕적으로 내가 가장 갖고 싶어하는 것을 우리는 보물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눈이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너무나 잘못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것이 되지 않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면 하늘에 쌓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둠과 빛으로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화를 주신 거, 돈을 주신 거는 이 돈을 가지고 나의 탐욕을 채우는 것은 어두, 어두운 과정이라고 보는 거고요. 이것을 통해서 보다 성경이 토라, 성경이 얘기하는, 구약 율법이 얘기하는 정의를 이루고 공의를 이루고 그 돈의 한계 속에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그 돈을 통해서 남을 구제하고 사랑하고 배려하고 이런 돈을 가지고 그런 기능들을 향해서 쓰라는 것이죠. 그게 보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현하는 하나님 나라가 사실은 보물이죠. 거기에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두고 그 보물을 향해서 바라본다면 이게 밝은 빛을 우리에게 주는 거죠. 기쁨과 울, 온갖 울분 대신에 기쁨과 즐거움이 나타나고요. 고생과 분노에 시달리면서 질병에 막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엔돌핀이 몸에서 나와서 우리 몸에 활성화가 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잔병도 없어지고 몸이 건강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참 그러한 우리의 몸 자체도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몸의 질서를, 질서는 마음의 질서를 움직이고 마음의 질서는 영혼의 질서를 움직입니다. 또 역으로 거꾸로도 그렇게 들어가죠. 근데 여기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무한 탐욕이라는 순간순간 치솟아오르는 우리의 탐욕입니다. 이것이 어두움을 일으키고 좌충우돌합니다. 내가 탐욕적인가 탐욕적이지 않는가는 내 몸을 보면 알고 내 마음의 상태를, 컨디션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온갖 분노, 온갖 울분, 온갖 나만 고생하는 것 같고 나만 억울한 것 같고 막 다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이게 계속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둠 속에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정말 나는 탐욕적이지 않아. 나는 기부도 잘하고 나는 이것도 잘해. 남을 잘 도와줘. 그런데 내 마음이 항상 우울하다? 좌절감이 든다? 힘들다? 고통스럽다? 그건 분명히 우리가 다른 탐욕이 있다는 것이죠. 돈은 중립적입니다. 너무나 중립적이에요. 그러나 당신의 탐욕은 절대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아주 은밀합니다. 탐욕은 너무나 우리의 고결함, 우리의 믿음 있음으로 잘 위장해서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우리의 탐욕은 얼마나, 얼마의 자선으로 자신이 탐욕, 탐욕적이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확인받고자 자선도 하고 남을 돕기도 하죠. 그러나 다른 면에서 그 탐욕은 점점 그 어둠만 짙어갈 뿐입니다.